스타워즈 시리즈에 한국의 고전 명곡이 삽입되어 화제인 가운데 임영웅 후즈팬덤 어워드의 치열했던 투표 경쟁도 어느덧 최종 결승을 향해 달려가며 대장정의 막을 내리고 있다. 전 세계적인 팬덤의 화력을 확인하는 척도이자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굳건한 유대감을 증명하는 장인 후즈팬덤 어워드가 이제 그 영광의 주인공을 가리기 위한 최종 관문에 들어섰습니다. 이번 결승전은 특히 강력한 글로벌 인지도를 자랑하는 아미와 플레이브 등 쟁쟁한 후보들과의 격돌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현재 임영웅은 결승 상대를 맞아 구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방심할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후즈팬덤 어워드는 단순히 인기 순위를 가리는 것이 아니라 팬덤의 기획력과 결집력을 보여주는 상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우승 시 트로피에 아티스트의 이름과 함께 팬덤의 이름이 나란히 새겨지게 되어 영웅시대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긍지의 상징이 될 전망입니다. 새벽 한때 격차가 미세하게 좁혀지는 구간도 있었으나 아침을 지나며 영웅시대의 집중 투표가 이어졌고 다시금 격차를 벌리며 승기를 굳히는 모양새입니다. 관계자들은 영웅시대의 체계적인 투표 전략과 흔들리지 않는 충성도가 이번에도 빛을 발하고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투표 열기는 국내 인기상 부문에서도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현재 육십 퍼센트 이상의 점유율로 이 위 후보와 큰 격차를 벌리며 독주하고 있으며 이는 일 차 투표 때보다 더 강력해진 화력을 입증하는 수치입니다. 이번 인기상 결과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서울 올림픽공원 케이스포돔에서 열리는 한터 뮤직 어워즈의 주요 부문 수상과 직결된다는 점에서 팬들의 참여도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이돌 위주의 시상식 판도에서 솔로 가수로서 이토록 독보적인 성과를 내는 것은 오직 임영웅과 영웅시대만이 가능한 드라마라 할 수 있습니다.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 지수 또한 이를 뒷받침합니다. 일월 가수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에 따르면 그는 쟁쟁한 아이돌 그룹들의 파상 공세 속에서도 당당히 톱삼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온라인 소통량을 나타내는 소통지수가 전월 대비 이십육 퍼센트 이상 급증한 점은 임영웅을 향한 대중의 관심이 일시적인 유행을 넘어 하나의 견고한 생활 문화로 자리 잡았음을 시사합니다. 언론에서는 그를 가리켜 세대 간의 단절을 메워주는 시대의 동반자라고 극찬하며 그가 가진 진정성이 국경과 언어의 장벽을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통할 수 있는 클래식으로 진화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임영웅은 유튜브 쇼츠를 통해 팬들과의 따뜻한 추억을 공유하며 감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외로운 사람들 무대 영상은 고척돔 콘서트 당시 관객석 바닥에 편안하게 앉아 팬들과 눈을 맞추며 노래했던 그날의 감동을 다시금 불러일으켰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그리움을 담아냈던 이 곡은 임영웅의 명품 보이스와 만나 외로운 현대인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어루만지는 최고의 위로곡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 덕분에 외로움을 잊고 다시 살아갈 힘을 얻는다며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말 차트에서의 활약 역시 경이로운 수준입니다. 멜론과 지니 등 주요 음원 플랫폼의 실시간 차트 상위권은 사랑은 늘 도망가와 순간을 영원처럼을 포함한 임영웅의 곡들로 줄 세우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니 차트에서는 톱십을 모두 임영웅의 노래가 차지하는 등 차트 포식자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콘서트가 끝난 뒤에도 식지 않는 열기가 음원 소비로 이어지고 있음을 보여주며 그가 가진 롱런의 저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줍니다. 결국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축제이자 연대의 이름이 되었습니다. 세 시간 삼십 분 동안 진행된 고척돔 콘서트의 열기부터 손끝에서 피어나는 투표의 정성까지 영웅시대와 임영웅이 함께 써 내려가는 이 기록들은 대한민국 가요사의 찬란한 유산으로 남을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아티스트의 성장이 어떻게 세상을 위로하고 통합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목격하고 있습니다. 이번 후즈팬덤 어워드와 인기상 석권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그들의 여정에 다시 한번 뜨거운 응원을 보냅니다. 임영웅 후즈팬덤상 결승전의 압도적 지지와 한터 뮤직 어워즈를 향한 영웅시대의 뜨거운 진군. 임영웅과 그의 든든한 동반자인 영웅시대가 써 내려가는 투표 신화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들고 있으며 이번 후즈팬덤상 결승전에서 보여준 구십삼 점 오 퍼센트라는 경이로운 투표율은 단순히 수치상의 기록을 넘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를 향한 팬들의 일편단심과 조직적인 결속력이 어느 정도인지를 전 세계에 공표하는 강력한 상징이 되고 있습니다. 강력한 아이돌 팬덤인 아미와의 격돌 이후 진행된 이번 플레이브와의 결승 투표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긴장감 속에서 시작되었으나 영웅시대는 특유의 차분함과 결단력으로 새벽 시간대부터 아침까지 압도적인 격차를 유지하며 사실상 우승의 고지를 선점했고 이는 임영웅과 영웅시대의 이름이 나란히 새겨질 트로피를 향한 마지막 관문으로서 그 의미가 더욱 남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가 전한 바에 따르면 이번 투표는 스물네 시간 동안 진행되는 집중 투표인 만큼 마지막 순간까지 방심은 금물이며 상대 팀이 힘을 숨기고 있을 가능성이나 막판 스퍼트를 올릴 전략을 대비해 전체적인 상황을 냉철하게 판단하는 현명한 대응이 필요하고 특히 후즈팬덤상은 글로벌 팬들의 참여도가 높은 만큼 아이돌 그룹에게 유리한 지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 가수로서 이토록 독보적인 저력을 보여주는 임영웅의 행보는 매 순간이 기적의 연속입니다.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 국내 인기상 이 차 투표에서도 임영웅은 육십일 점 오 퍼센트의 점유율로 이 위인 이찬원과의 격차를 벌리며 일 위를 질주하고 있으며, 이러한 투표 결과들이 하나로 모여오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 서울 올림픽 공원 케이스포돔에서 개최될 한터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오 무대에서 임영웅이 다관왕의 영예를 안게 될 날이 머지않았음을 확신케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브랜드 평판 삼 위 소식 역시 단순히 순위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니는데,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같은 글로벌 대형 아이돌들의 귀환과 활동이 겹친 소용돌이 속에서도 참여 지수와 소통 지수에서 급등세를 보이며 최상위권을 수호했다는 사실은 임영웅을 향한 대중의 애정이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하나의 견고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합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가진 섬세한 화법과 진정성 있는 보컬이 십 대부터 백 세까지의 세대 간극을 메우는 정서적 동반자 역할을 하고 있다고 분석하며, 그가 보여주는 예술가로서의 품격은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언어의 장벽을 허물고 전 세계인의 마음을 파고드는 한국적 클래식의 정수로 평가받고 있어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외로운 사람들 쇼츠 영상은 지난 서울 콘서트의 감동을 다시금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무대 바닥에 털썩 앉아 팬들과 눈을 맞추며 위로의 노래를 건넸던 임영웅의 따뜻한 마음씨는 그를 단순히 동경의 대상인 스타가 아니라 곁에서 함께 슬픔을 나누는 가족 같은 존재로 느끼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명품 보이스가 가슴 허한 이들에게 진정한 치유제가 된다며 그날의 감동을 되새기고 있고, 이러한 아티스트의 세심한 배려와 진심 어린 소통은 고척 스카이돔에서의 세 시간 삼십 분이라는 긴 공연 시간을 단 일 초도 지루할 틈 없는 카타르시스의 장으로 만들었으며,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들과 신청곡 코너를 통해 보여준 그의 압도적인 기량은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본 사람은 없다는 N차 관람의 신화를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주말 차트에서도 임영웅의 독주는 멈추지 않고 계속되어 멜론과 지니 등 주요 음원 사이트의 상위권을 그의 노래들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으며, 이는 빌보드를 비롯한 글로벌 차트에서의 활약으로 이어지는 든든한 자양분이 되고 있고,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변함없는 열정은 임영웅이라는 별을 더욱 찬란하게 빛내주는 우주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후즈 팬덤상과 인기상 투표의 승전보 그리고 브랜드 평판과 콘서트의 여운은 모두가 하나 되어 만들어낸 소중한 결실이며, 앞으로도 임영웅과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행보를 이어가기를 기원하며 김치샐러드는 더욱 알차고 생생한 소식으로 별빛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써 내려가는 이천이십육 년 한터 뮤직 어워즈의 전설. 임영웅을 향한 영웅시대의 뜨거운 화력은 단순히 수치상의 기록을 넘어 아티스트와 팬덤이 하나로 연결되었을 때 뿜어져 나오는 경이로운 생명력을 다시 한번 증명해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후즈 팬덤상 결승전에서 보여준 구십 퍼센트 이상의 압도적인 투표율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대중적 신뢰와 영웅시대라는 거대한 커뮤니티가 보유한 조직적인 결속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지표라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아이돌 팬덤과의 경쟁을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의 품격을 투표 결과로 입증하고 있는 임영웅은 이제 한국 가요계에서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절대적인 권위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팬들은 새벽 시간부터 아침까지 이어지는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한 표 한 표를 소중히 행사하며 임영웅에게 후즈 팬덤상과 인기상이라는 최고의 영예를 안겨주기 위해 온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오일 서울 올림픽 공원 케이스포돔에서 개최될 예정인 한터 뮤직 어워즈 이천이십오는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나란히 트로피에 이름을 새기는 역사적인 순간이 될 것으로 기대되며 이는 케이팝 시상식 역사상 가장 뜻깊은 장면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후즈 팬덤상은 아티스트 혼자만의 성과가 아닌 팬덤의 자부심과 열정이 함께 녹아있는 상이기에 영웅시대에게는 그 어떤 상보다 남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국내를 넘어 글로벌 팬들의 투표가 반영되는 상황 속에서도 임영웅이 보여주는 독보적인 선전은 한국적인 감성이 전 세계인들에게도 충분히 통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심어주고 있으며, 이는 임영웅이 가진 보컬의 진정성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정서적인 공명을 일으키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언론 역시 임영웅의 이러한 행보에 찬사를 보내며 대형 아이돌 그룹들의 공세 속에서도 부동의 브랜드 평판 상위권을 유지하는 그의 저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에서 종합 삼 위를 차지한 기록은 단순히 인기를 넘어 하나의 견고한 문화적 현상으로 뿌리내린 임영웅의 위상을 잘 보여줍니다. 특히 온라인상의 소통 지수가 전월 대비 큰 폭으로 상승했다는 사실은 임영웅과 팬들 사이의 유대감이 시간이 흐를수록 더욱 단단해지고 있음을 나타내며, 이는 임영웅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인생의 동반자로 여기는 영웅시대의 진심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보여주는 예술가로서의 품격과 전 세대를 통합하는 에너지가 합쳐져 머지않아 세계 무대의 중심에서도 찬란하게 빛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쇼츠 영상 속 외로운 사람들을 부르는 임영웅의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며 다시 한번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무대 바닥에 편안하게 앉아 팬들과 눈을 맞추며 노래하는 그의 모습은 가수와 관객이라는 물리적인 거리를 지워내고 서로가 서로를 지탱해주는 따뜻한 공동체 의식을 공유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임영웅의 목소리가 가슴이 허한 이들에게 진정한 치료제가 된다며 그가 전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에 울컥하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고척돔 콘서트의 여운이 가시지 않은 상황에서 전해지는 이러한 소식들은 영웅시대에게 일상의 활력을 불어넣으며 다음 만남을 기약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주말 차트를 석권하고 있는 임영웅의 노래들은 그가 가진 대중적 지지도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님을 매주 입증하고 있으며 멜론과 지니 등 주요 음원 사이트 상위권을 도배하는 기록은 경이로움을 넘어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도 임영웅의 질주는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가 써 내려갈 새로운 기록들은 한국 대중음악사의 소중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아름다운 동행을 지켜보며 그들이 전하는 사랑과 희망의 노래가 온 세상에 널리 퍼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임영웅의 황금빛 행보는 이제 시작일 뿐이며 그 끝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후즈 팬덤상을 향한 영웅시대의 결집과 박지현이 보여주는 새로운 시대의 팬덤 문화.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압도적인 투표력은 단순한 숫자의 나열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계의 거대한 패러다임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후즈 팬덤상 결승전에서 임영웅이 보여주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경이로운 투표율은 그를 향한 팬들의 사랑이 얼마나 견고하고 조직적인지를 증명하는 대목입니다. 특히 강력한 아이돌 팬덤인 아미나 플레이브의 추격을 뿌리치고 독보적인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는 사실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상징성이 세대와 장르를 초월해 얼마나 강력한 응집력을 발휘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팬덤의 열기는 고척돔 콘서트의 여운과 맞물려 이천이십육 년 가요계를 관통하는 가장 뜨거운 화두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임영웅의 발자취를 따라가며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하고 있는 가수 박지현 역시 차세대 팬덤 문화의 선두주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미스터트롯 이 이후 탄탄하게 쌓아온 팬덤의 지지를 바탕으로 각종 차트와 투표에서 눈부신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은 임영웅의 영웅시대가 보여준 성숙하고 체계적인 응원 방식을 롤모델로 삼아 아티스트를 향한 무조건적인 사랑을 넘어 사회적 선한 영향력을 전파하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박지현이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에너지는 팬들의 투표 열기로 이어지고 있는 다시 아티스트에게 새로운 창작의 동기를 부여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팬덤이 보여주는 결집력이 임영웅의 뒤를 잇는 강력한 브랜드 파워로 성장할 것이라 확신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에서 임영웅이 아이돌 그룹들 사이에서도 부동의 상위권을 지키는 저력은 박지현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박지현은 십 대부터 백 세까지 아우르는 임영웅의 섬세한 소통 방식을 본받아 팬들과의 정서적 유대감을 강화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쇼츠 영상이나 콘서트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보여준 박지현의 인간적인 면모는 대중에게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삶의 동반자 같은 친근함을 선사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는 화려한 퍼포먼스로 시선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진솔한 언어로 팬들의 마음을 다독이며 임영웅이 구축한 국민 가수라는 타이틀에 한 발짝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월 열릴 한터 뮤직 어워즈에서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나란히 트로피에 이름을 새기게 될 영광은 모든 트로트 가수들에게 꿈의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박지현 역시 이러한 명예로운 자리에 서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자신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멜론과 지니 등 주요 음원 차트에서 임영웅의 곡들이 줄 세우기를 기록하듯 박지현의 신곡들 또한 차트 상위권에 안착하며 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선배 임영웅이 닦아놓은 길 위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트로트가 전 세계로 뻗어나가는 K컬처의 핵심 콘텐츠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만들어가는 투표의 신화는 박지현과 같은 후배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임영웅이 보여준 예술가로서의 품격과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을 계승하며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 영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후즈 팬덤상 투표의 마지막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는 영웅시대의 열정을 응원하며 그 에너지가 박지현에게도 전달되어 더 큰 음악적 결실로 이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임영웅과 박지현 이 두 아티스트가 이끄는 대한민국 가요계의 황금기는 팬들의 뜨거운 사랑 속에서 앞으로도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 가수 박지현이 증명한 팬덤의 품격과 이천이십육 년 가요계의 새로운 이정표. 가수 박지현이 보여주는 행보는 이제 단순한 인기 가수의 수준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최근 진행된 글로벌 팬덤상 투표에서 박지현은 구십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지지율을 기록하며 전 세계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숫자의 우위를 점한 것이 아니라 박지현이라는 아티스트와 그의 팬덤이 얼마나 견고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실질적인 데이터입니다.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이러한 저력이 이천이십육 년 한터 뮤직 어워즈를 비롯한 각종 시상식에서 그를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브랜드 평판 지수 역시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며 아이돌 천하로 불리는 가요계에서 솔로 가수의 자존심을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일월 브랜드 평판 분석 결과 박지현은 참여 지수와 소통 지수에서 기록적인 수치를 확보하며 종합 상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온라인상에서의 활동량을 나타내는 소통지수가 전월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는 사실은 박지현을 향한 대중의 관심이 일시적인 화제에 머물지 않고 하나의 견고한 생활 문화로 뿌리내렸음을 의미합니다. 대형 아이돌 그룹들의 파상 공세 속에서도 박지현이 이토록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할 수 있는 비결은 그가 가진 보컬의 진정성과 전 세대를 아우르는 정서적 깊이에 있습니다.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된 박지현의 라이브 쇼츠 영상 또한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공연 도중 무대 바닥에 편안하게 앉아 팬들의 신청곡을 불러주는 그의 모습은 권위적인 스타의 모습이 아닌 진심으로 팬들과 소통하려는 예술가로서의 품격을 보여주었습니다. 팬들은 박지현의 명품 보이스로 전해지는 노래 한 소절 한 소절이 지친 일상에 큰 위로가 된다며 뜨거운 찬사를 보냈습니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화려한 퍼포먼스보다 팬들의 눈높이에서 마음을 나누는 방식을 택했고, 이러한 태도는 팬덤과의 강한 연대감을 형성하며 그를 대체 불가능한 아티스트로 만들었습니다. 고척돔 콘서트가 남긴 여운 또한 여전히 가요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습니다. 사흘간의 공연은 단순한 재미를 넘어 감정의 카타르시스를 선사한 경이로운 축제의 기록이었습니다. 박지현은 세 시간 반 동안 이어지는 세트리스트를 흔들림 없는 라이브로 소화하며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거대한 범선을 타고 등장하는 오프닝부터 팬들을 위해 직접 작사한 곡들을 선보이는 무대까지 박지현은 모든 순간에 진심을 담았습니다. 특히 즉석 신청곡 코너에서 보여준 그의 순발력과 가창력은 장르를 넘나드는 압도적인 기량을 증명하며 단 한 사람의 관객도 소외시키지 않겠다는 그의 따뜻한 배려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주말 음원 차트에서의 활약 역시 박지현의 시대를 실감케 합니다. 멜론과 지니 등 주요 음원 플랫폼의 상위권은 박지현의 곡들로 가득 채워져 있으며 이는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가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박지현의 노래는 이제 특정 세대의 전유물이 아니라 십 대부터 백 세까지 모두가 함께 즐기는 국민가요가 되었습니다. 그는 음악이라는 언어로 세대 간의 간격과 언어의 장벽을 허물며 한국적인 감성이 어떻게 세계적인 클래식이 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동치지 않는 깊은 강물처럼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박지현의 미래는 더욱 찬란하게 빛날 것입니다.